야, 준비해. 영기 준비해, 지한이랑. 다음, 다음.
아, 저희는 지금 점수 따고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빠 가자. 여기 뒤로 나와. 오. 오케이. 와. 아, 바로 내려오자. 아. 진학구 좋아. 방금 방금 꼬였어.
야, 여기서 있지 말고 세 명 다 있지 말고 좀 올려.
면허. 오케이. Good.
시작할게요. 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우, 아우. 오케이. 오케이.
민수야 올라타. 괜찮아. 올라타. 영기야 다음 템포 준비해.
오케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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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헤. 오케이. 바지 바지 불어줘야죠. 야, 친구야 왜 이렇게 벗겨져? 어. 아니야, 아니 해 해. 에이, 손! 손! 오케이. 세컨 세컨. 형 친구도 친구 친구. 아. 오리볼. 오. 오케이. 아예! 좋아. 야, 상현 좋아. 오케이, 좋아. 여유 여유 가자. 거리 반대 아무도 없다. 파포 없잖아. 파포 없잖아. 아유! 내려와 내려. 괜찮아. 잘했어. 내려와. 주목. 오케이, 가자. 삼 대 이. 아. 오케이. 바로 나와. 좋아. 야, 영희야 집중해. 와!
이게 이게 하나가
<laughs> 못 받아봤지? 와. 와. 오. 야, 근데 그 <laughs> 혼영기. 와.
나와 나와 나와.
와. 와.
어, 해! 영기야 해!
와, 진짜 개 못한다. 나와, 나와, 임마.
아, 일어내!
오. 아유 씨. 야, 피.
오케이.
야, 해! 해!
와! 오케이. 다시 바로 수비, 석준아, 바로 수비.
가야 돼!
어. 오케이.
어이, 좋았어!
친구. 아유! 야이 짝마!
야, 상현이 있어, 상현이.
어, 반칙! 오케이. 세컨, 세컨. 좋아, 잘했어, 잘했어. 너무 좋아. 십사, 십사! 아, 아니야. 됐다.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더, 우와.
안해, 안해.
야, 그냥 차지.
파울하지 말고.
어, 바지 잡았다, 잡았다. 에? 어. 어. 집중해, 집중해. 아니야, 아니야. 순목이 준비해라. 아니야, 아니야. 어. Nice! Come on! 지환구, 주호구 좋아. 오케이.
올라가. 밀다가. 확실히 해봐. 아, 괜찮아.
오케이. 아이, 발! 발! 어, 오케이. 여기 하나인가요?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저기 하나. 응, 응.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가자, 가자. 어, 가, 가.
아, 다시, 다시, 바로 백업! 공이야! 공이잖아, 공이잖아, 공이야! 아유. 여기 붙여, 붙인다. 상현아, 상현아, 상현아. 아니야, 반칙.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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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정도 아니야. 오케이, good, good.
상현 타.
오케이.
오케이. 여기 또 움직임. 자, 바로. 오케이. 아, 좋아.
삼 대 이.
지운다. 왜 이렇게 잘해?
아! 민수건!
믿어, 믿어.
아.
오케이. 왼발. 아유. 아, 느려.
어?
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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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야, 종수 와줘, 종수 와줘. 어.
못 뺏어, 못 뺏어.
오.
어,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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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갈라져, 갈라져.
그러자! Come on! 이거 와, 와, 누구야? 와! 어, 야, 하지마, 반칙하지마.
아, 좋아해, 해. 아, 주어 good이야. 힘 안 밀리지?
아예?
이게 왜 파울이야?
Come on! 가자! 종수 봐줘! 종수야! 아유, 이 새끼야.
괜찮아, 괜찮아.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자, 뛰어, 뛰어. 연기 뛰어. 여기, 어, 오, 오. 아유! 어디, 어디로 차는 거야?
귀여워, 아장아장 뛰는 거 봐.
오케이.
어려, 어려, 어려. 오케이, good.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야, 가.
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해, 해. 아! 좋아, 좋아.
<laughs> 나도 선수라고.
아.
파울하지 마.
레프리 잡잖아, 레프리.
너, 너, 너. 아.
밀어, 밀어.
세 개, 세 개. 아, 누가?
안아, 안아, 안아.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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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심판.
네네네네. 아, 형, 형, 형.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나와, 나와, 형 나와. 파울하면 안 돼. 아이, 반칙이다. 세컨, 세컨. 주호, 주호.
주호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말하지 마.
여기 민수 이용해.